네가 그래도 좀 튼튼하니까 그렇지 아니면 정말 이빨 나갔을 수도 있어 그 정도면.
그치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비비씨방송국 김박한사이 김국장.
박과장입니다.
실은 저희 햄버거 먹다가 연결해서 찍은 거예요. <laughs> 아, 이 감자튀김을 먹다 보니까 이 감자튀김에 얽힌 저희 김국장의 아주 눈물겨운 사연이 있답니다. 그게 떠오르더라고요. 실제 그 현장에 계셨잖아요.
네, 근데 눈물 겨울만 했습니다. <laughs>
이게 삶이 그렇잖아.
응.
어, 멀리서 보면 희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야.
맞아. 맞아.
나는 얼마나 슬펐는데.
나, 맞아.
지방 공연을 갔는데 공연 중에 사고가 있었어요. 그냥 블랙아웃이 되고 저는 뛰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쿵 했는데 야 일어나 하고
사실 쿵 아니고 꽝!
나중에 알고 보니까 한 오빠가 퇴장로를 착각을 해서 반대
음, 음. 그러니까 등퇴장이 어긋적거려가지고 그냥 부딪힌 거야.
어, 어, 그러니까 전속력으로 나오고 난 전속력으로 퇴장하다 반대뼈에 저 입 있는 데를 부딪힌 거예요.
누군 등장하고 누군 퇴장하려다가. 음.
제 손을 잡고 퇴장하고 있던 저희 선배님 뭐, 증언에 따르면 갑자기 꽉! 꽉! 이랬는데 <laughs> 그러니까 부딪히면서 꽉! 하면서 이 부딪힌 충격으로 그냥 내가 뒤로 넘어가면서 무대 바닥에 뒤통수를 그냥 꽝 해서 이렇게 꽝꽝 난 거야.
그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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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 욱신욱신이 너무 아프니까 막 정신도 없고 입술이 <laughs> 터져가지고 이렇게 부어서 입이 안 다물어지는 거예요.
음. 나중에 이제 끝나고 인터미션 때였나? 끝나고 봤는데 <laughs> 왜 내가 얼굴만한 혹을 여기 달고 <laughs> 이게 있는 거예요. 근데 너무 아플 것 같은데 오, 그 아시죠?
아, 진짜. 공연은 해야 되고
너무 아플, 아플 것 같고 불쌍한데 좀 웃기는 형상.
밥을 먹으러 갔는데 이게 너무 아프니까 무슨 컵을 이렇게 댈 수도 없는 거야. 이렇게 다물어지지도 않으니까.
아, 아, 맞아.
그러니까 이, 이, 이쪽이 너무 부으니까 또 이쪽은 떠 있고. 그러니까 뭘 마실래도 마시지도 못해. 숟가락을 넣자니 이 있는 데가 뭐가 살짝만 닿아도 너무 아파.
다 울리지 진짜 시리고.
막 그래서 아무것도 못 먹고 물도 못 먹고 숙소 들어와서 약간의 뇌진탕 증세 같은 느낌 있잖아. 머리가 댕댕댕 하면서 어지러우니까 다음날 일어났는데 다음날도 아프지 뭐.
있지 그렇게 세게 바닥에 밟았는데. 아, 더 아프지 다음날.
아침 먹으러 식당을 갔는데 살아보겠다고
<laughs> 살아보겠다고.
밥을 물에 말아가지고 밥알을 하나씩 거의 이렇게 입을 벌리고 어때?
음, 음.
하나씩 흘려 넣었는데 씹을 수가 없으니까 어, 못 먹겠는 한 다섯 알 먹었나?
그치.
그 극장에 가서 또 낮 공연을 했어요. 이 공연이 그게 되게 힘들었어요. 막 무술씬 있고 막 칼 들고 막 검무 추고 막 되게 체력 소모가 많은 공연이었는데 그렇게 낮 공연 끝내고 나니까 진짜 죽을 것 같이 배가 고픈 거예요.
음, 음. 네, 맞아. 어, 음.
전날 저녁부터 계속 굶었으니까. 근데 그 전날 저녁도 리허설하고 공연하고 그러고서 계속 굶은 거였으니까.
거의, 어, 맞아, 맞아.
어, 너무 배가 고픈데 밥이 햄버거가 온 거예요.
음,
어떻게 먹어 햄버거를. 너무 배고파서 진짜 뭐라도 먹고 싶은데 햄버거는 먹을 엄두가 안 나고 선배님이 감자튀김을 들고 들어오시는 거예요.
응, 음, 음,
선배님 저 발음도 안 돼.
음, 음.
이제 감자튀김 좀 주시면 돼요. <laughs> 그 감자튀김을 이제 제가 받아가지고 대기실로 들어오는데 와, 순간 그 오빠들이 하이에나들 같이 우와 감자튀김이다 이랬더니 내가 들고 오는 감자튀김을 훅 뺏어가가지고 자기들 먹는 햄버거 먹는 거기서 쫙 펼치는 거야.
아, 진짜. 아우, 매너 없는 오빠들!
와, 한숨을 쉬고 일단은 거기 못 있겠어서 화장실을 왔는데 눈물이 <laughs> 이게 조용히 눈물만 나면 괜찮은데 나 살면서도 그렇게 서럽게 소리내서 울어본 적이 아직까지도 없는 것 같아요.
어,
정말 꺼억꺼억 소리 나는 듯이 <laughs> 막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.
<laughs> 어, 맞아. 어, 맞아.
너무 창피도 하고 괜히 울었다고 또 혼날 것 같기도 하고 막내였으니까 나름 도망을 갔는데 갈 데도 없는 거예요.
음, 음,
아래층에 되게 친한 선배님들 두 분이 이제 대기실을 따로 쓰는 방이 있어서 이제 거길 들어갔지. 거길 들어갔는데 내가 <laughs> 이래 들어가니까 언니들 두 명이 놀라가지고 왜?
어, 어, 어.
왜 그래? 왜 그래?
<laughs>
근데 내가 이래서 우니까 언니들 두 명이 빵 터진 거야. 막 웃고 미안한데 너무 웃기다고.
응, 응. 그러니까 그때 아니 아 진짜 너무 불쌍해.
<laughs>
정말 너무 불쌍했는데 <laughs> 너무 웃기는 거야. 좀 말은 한데
아니 내가 생각해도 내가 웃겨. 그러니까 내가 웃긴 거 아는데 울음이 멈춰져 이러면서.
진짜 아 너무 불쌍한데 너무 웃겼다.
아, 나 진짜 감자튀김 때문에 그렇게 울 일이냐고.
아니 근데 그 오빠들이 참 좋은 오빠들이거든요. 근데 아 너무 매너 없었다 그때는. <laughs> 아유.
와, 진짜 아프고 배고프고. 다행히 박과장이 햄버거를 하나 들고 내가 피신해 있는 <laughs> 대기실로 찾아와서
응. 그 대기실 가, 가기 전에 오빠들한테 썽도 좀 냈어. 아 진짜 너무 안 나 정말. 이러면서
빵이랑 뭐 이런 건 씹을 수가 없어서 패티만 손으로, 손으로 요만큼씩 뜯어가지고 혀로 대충
다 뜯어서 뜯어서 조금씩. 어. 아니면 지금처럼 뭔가 이렇게 맛이 있는데 단백질 음료라든가 뭐 이런 거 있었으면.
그니까 뭐라도 있으면, 아니 그리고 편의점이 요즘엔 많잖아.
음. 응. 그때는
그리고 공연장 근처에 아무것도 없었어.
어 없어.
아, 눈물 젖은 감자튀김.
많이 드세요. 감자튀김 <laughs> 많이 드세요.
아, 배불러서 못 먹겠네. <laughs> 이게 뭐라고 진짜.
여기까지.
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요.
오늘은 여기까지. <laughs> 안녕.
안녕.